I want you.
노래는 많이 들어봤는데 영화는 색다르게 들리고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And words fall through me.
워낙에 음악적인 영화다 보니까 사운드를 좀 더 웅장하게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그 아일랜드의 멋을 더 좋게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피아노 그 가게에서 같이 둘이 처음 노래 부르는 그 장면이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Amount to more than they're meant.
좀 더 그 주인공들의 감정이나 스토리 같은 것도 많이 와닿는 부분들이 있어서 다시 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쌀쌀한 날씨에 어울리는 약간 가슴이 촉촉해지고 따뜻해지는 그런 좋은 영화였습니다.
처음 남녀 주인공이 만나서 같이 듀엣하는 Falling Slowly가 좀 인상 깊었을 것 같아요.
다른 영화와 다르게 스토리도 되게 좋아서 특히 노래들이 너무 좋아서 이번 가을에 정말 꼭 봐야 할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극장에서 보니까 좀 더 감동도 와닿는 것 같고 내용을 새롭게 한 번 더 곱씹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영어 노래 같은 경우에는 멜로디를 많이 듣잖아요. 가사를 많이 안 듣고. 근데 영화를 보다 보니까 자막이 있어서 확실히 훨씬 더 와닿으면서 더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Moods that take me and
큰 화면으로 재개봉하는 거 다시 보니까 좀 세세하게 볼 수 있었던 것도 있었고 영화관에서 좋은 사운드로 들으니까 더 음악이 더 와닿기도 하고
I've suffered enough and
다 아는 영화고 굉장히 많이 들었던 음악인데도 너무 새롭더라고요.
어, 예전에는 좀 사랑에 관한 영화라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음악 영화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 정말 씨디도 사서 다시 듣고 싶고 정말 또 여러 번 보고 싶은 영화가 되었어요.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음악을 통해서 좀 더 자기 꿈을 실천해가는 과정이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원스 추천합니다.
원스 추천합니다.
원스 추천합니다.
원스 추천합니다.
원스 추천합니다.
원스 추천합니다.
Who did you write this song for?
No one.
Murshid? Where is she?
I was thinking before I go, I want to make a recording of a few songs. A couple of songs I was playing yet, and
He's around next weekend for. What's the Czech for "Do you love me"?
Miluješ ho?
So, miluješ ho?
Miluju tebe.